안녕하세요. 은희맘 집밥입니다. 오늘은 어, 시원한 소고기 무, 무국을 한번 끓여보려고 합니다. 네, 제가 고향이 어, 경상도예요. 부산이에요. 그래서 보통 국을 끓일 때는 하얗게 끓이지 않고 고춧가루 많이 넣고 토란 줄구리도 넣고 파도 듬뿍 넣어서 얼큰하게 육개장처럼 끓이는데요. 저는 이렇게 그렇게 끓이지 않고 시원하게 한번 끓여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 거기에 들어가는 무는 당연히 있어야 되고요. 음, 소고기는 어, 이게 양지인데요. 이거는 한우로 준비했습니다. 비록 조금이긴 하지만요. 이백 그램인데요. 음, 국은 양지로 한우로 하시는 게 좋아요. 다른 불고기는 뭐 수입으로 해도 괜찮은데 국은 어, 한우로 해야지 끓일수록 구수한 맛이 나더라고요. 이거 준비했고요. 그리고 이제 파도 어, 대파 어, 큰 거 한 대 준비했고요. 마늘 있고요. 그리고 어, 시원하게 하기 위해서 보통 콩나물도 쓰시더라고요. 근데 콩나물은 쓰시려면은 머리를 따고 해야 되기 때문에 저는 그냥 간단하게 숙주나물로 대체를 했습니다. 숙주나물도 많이 끓이시잖아요. 이거 한 이백 그램 준비했고요. 그리고 국물 들어가는 거는 어, 살뜨물로 해도 되는데요. 저는 맑게 끓이기 위해서 그냥 살뜨물 대신에 다시마를 예, 이게 한 삼십 분 전에 어, 불려놔야 되는데, 찬물에다 불려놔야 되는데요. 저는 갑작스럽게 이렇게 불려놓을 수가 없어서 다시마 물을, 다시마를 넣고 물을 한 일 점 오 리터 부었는데요. 이걸 다 쓸지 아니면 뭐 좀 덜 쓸지 그건 잘 모르겠습니다. 잠깐 이렇게 끓여놨습니다. 저와 함께 시원한 소고기 무국 한번 끓여보실까요? 네, 어, 양지, 한우 양지 이백 그램인데요. 이거를, 어, 물에 어, 씻는 분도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물에 씻는 거는 아무래도 <laughs> 조금 맛있는 물이 빠져나갈 것 같아서 저는 그냥, 어, 부엌 타올로, 종이 타올로, 어, 약간 핏물을, 어, 빼주도록 하겠습니다. 뭐 뼈나 그런 것 같으면 물에 많이 담가두잖아요. 근데 이거는 그렇게 뭐 담가두거나 그럴 필요가 없을 것 같아요. 그리고 부위가 또 한우고 하니까 맛있물이 빠져나가면 안 되니까 저는 그냥 종이 타올로 닦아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하면 핏물은 대충 빠지고요. 그 나중에 끓일 때, 어, 핏물이 올라오면 좀 걷어내면 되거든요.
네, 핏물을 대충 제거하고요. 여기에다가 청주나 맛술을 일 티 작은 스푼으로 하나 넣습니다. 맛술 하나. 그 다음에 간을 조금 해야 되거든요. 어, 진간, 집간장 있으면 집간장 하시고요. 집간장은 대신 조금만 넣으셔야 돼요. 많이 짜잖아요. 저희 간장도 많이 짜기 때문에 짜고, 어, 좀 새카매요. 그래서, 어, 집간장을 사용하지 않고 멸치액장을 사용하겠습니다. 멸치액장, 어, 한 수, 한 일 티 정도, 한 두 번 정도 넣겠습니다. 이 티 정도 넣고요. 여기다가 이제 후추를 조금 넣고요. 조금 후추를 조금 뿌리고요. 그리고, 어, 참기름에도, 참기름도 일 티 정도 넣고 한번 버물려 주겠습니다. 네, 손으로 주물러 안 하셔도 그냥 숟가락으로 이렇게 버물려서도, 어, 이게 고기에, 어, 멸치액장 이걸로 두 개, 참기름 하나, 맛술 하나 넣었기 때문에 후추 좀 들어갔기 때문에 일단 고기에 간이 배어 있을 겁니다. 이렇게 두고요. 다른 재료 손질하겠습니다. 네, 무를 썰어 보겠습니다. 무를, 어, 이렇게 이렇게 하다 보면은 잘못하면 손을 다칠 수가 있으니까요. 어, 이걸 이렇게 딱 깔아 놓고요. 어, 그리고 나서 이렇게 저미는 게 더 좋아요. 어, 네모 반듯하게 썰어도 되지만은 좀 이렇게 이게 방향이 이렇게 각각 자유롭게 쓰는 것도 더 맛있어 보입니다. 무는 사백 그램입니다. 이거를 이렇게 해서 너무 크지 않게 이렇게 안정성 있게 이렇게 썰어 주시면 됩니다. 들고 쓰시는 것보다 이게 훨씬 더 손도 안 다치고 더 안정성이 있어요. 사백 그램입니다. 썰어주세요. 예, 너무 가늘지 않게 얄팍하지 않게 약간 도톰하게 그렇게 썰어주시면은 먹을 때 식감이 좋습니다. 네, 이렇게 돌려가면서 쓰시면은 더 이렇게 잘 쓸리는 것 같아요. 이렇게 돌려가면서요. 이렇게 돌려가면서 둥글리면서. 네, 무는 썰어놨고요. 어, 파도 그냥 이렇게, 그냥 이렇게 썰겠습니다. 어스터스 안 하고 그냥 동그랗게 이렇게 흰 부분, 파란 부분 합해서 이렇게 썰어 놓겠습니다. 네, 파도 썰어 놨습니다. 아까 소고기를 이렇게 버무릴 때요. 제가 이제 간장 두 번 넣고 맛술 한 번 넣고 또 이제, 어, 참기름도 한 번 넣는데요. 어, 마늘도 여기에, 어, 이걸로 작은 스푼으로 똑같이 한 개 넣고 같이 버무리겠습니다. 나중에 마늘이랑 간장은 더 추가할 겁니다. 이걸 이제 한번 볶아 보겠습니다. 냄비에. 네, 일단 이제 가스 불을 켜고요. 이게 달굴 때 이거를 넣으면은 그릇에 딱딱 들러붙어요. 그래서 나중에 설거지하기 곤란하니까 달궈지기 전에 미리 넣고 한번 볶아 보겠습니다.
그릇이 바짝 달궈졌을 때는 고기를 넣으면 밑에가 들어붙겠죠. 네, 설거지하기 곤란하기 때문에 달구기 전에 미리 넣고요. 그래도 만약에 좀 탈 것 같으면은 여기에 아까 다시물을 조금 넣습니다. 넣고 이렇게 볶아줍니다. 음, 겉이 고기가 약간 겉이 다 익을 정도만 되면 되겠습니다. 네, 어느 정도, 어, 겉부분이 다 익었기 때문에 다시물을 조금 붓겠습니다. 다는 붓지 않고 한 반만 붓겠습니다. 붓고 한번 끓여보겠습니다. 네, 끓이다 보면은 위에 약간 찌꺼기가 떠오르거든요. 이거는 피가 뭉친 거기 때문에 살살 걷어줍니다. 살살 걷어주겠습니다. 음, 걷어주시고 나서요. 어, 그 다음에는 네, 찌꺼기를 약간 걷어내야 국물이 더 깔끔하겠죠. 네, 이렇게 됐으면 찌꺼기를 걷고 나서 마지막 물을, 어, 다 붓겠습니다. 제가 다시마 물을 일 점 오 리터를 준비했어요. 그런데 이걸 다 붓고 나서 모자라면 더 첨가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다시마 물을 일 점 오 리터 더 붓겠습니다. 마지막 걸 다 넣겠습니다. 나머지를 다 넣겠습니다. 그리고 나서 여기에 아까 썰어 놓은 무도 넣을 생각입니다. 음, 마지막 물을 다 붓고요. 아까 무 썰어 놓은 거 이게 사백 그램인데요. 이것도 다 넣고 그 다음에, 어, 숙주나물 있잖아요. 이것도 씻어 놓은 거 다 넣겠습니다. 물은 모자라면 조금 더 붓도록 할게요. 붓고 이걸 팔팔 끓여주겠습니다. 제 생각에 물이 조금 모자랄 듯 해요. 음, 일 점 오 리터인데 이걸 넣으니까 좀 모자란 것 같아서 오백 리터 더 추가합니다. 오백 씨씨 더 추가하겠습니다. 그리고 나서, 어, 좀 끓여주겠습니다. 네, 아까 소고기를 끓일 때는, 어, 소고기 냄새를 날리기 위해서 뚜껑을 열고 끓였는데요. 뚜껑을 열고 끓이다가 이제 여기 다 야채랑 다 넣었잖아요. <clears throat> 이러니까 이제 뚜껑을 닫고 한번 끓여보겠습니다. 네, 팔팔 끓고 있어요. 이제 양념을 조금씩 더 하겠습니다. 아, 양념은 소고기밖에 양념을 안 했잖아요. 그래서, 어, 마늘 이거를 한 테이블 정도 넣겠습니다. 더 추가합니다. 그리고 후추도 넣겠습니다. 조금 더 넣고요.
그리고 이제, 어, 간을 맞춰야 되는데요. 제가, 어, 집간장이 <laughs> 좀 짜가지고, 어, 그래도 조금만 한번 넣어보려고 합니다. 짜긴 한데요. 색깔이 너무 시커매요. 진간장처럼. 어, 못 넣겠다. 멸치액장으로 대신하겠습니다. 멸치액장. 이걸 일단 한 스푼 넣어 보겠습니다. 아까 소고기 할 때 작은 걸로 두 번 넣었어요. 한 스푼 넣고요. 간을 한번 보겠습니다. 간을 보고 싱거움 더 추가할게요. 네, 간을 조금 더 해야 될 것 같아요. 네, 까나리를 한 스푼 넣겠습니다. 테이블입니다. 넣고 또 한 번 더 간을 보겠습니다. 간은 자주 보셔야 돼요. 음식이 간이 제일 중요하잖아요. 간이 안 맞으면 음식이 맛이 없어요. 뭐 너무 짜도 안 되고 싱거, 싱거워도 안 되고, 네, 아주 간이 제일 중요합니다. 한 번 더 보겠습니다. 국은 또 너무 짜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아주 신경을 많이 쓰셔야 돼요. 또 당, 짠 거는 또 건강에도 안 좋고요. 네, 좀 적당하게 맞는 것 같습니다. 또 더 넣으면 또 짤 것 같아요. 이렇게 했고요. 어, 그 다음에는 네, 어, 간은 대충 맞았습니다. 간장 더 넣고요. 마늘 더 넣고요. 불을 조금 줄여가지고 조금 줄여서 한 십, 십 분 정도 한번 불을 줄여서 한번 더 끓여 보도록 할게요. 무가 너무 서걱 살캉살캉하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십 분 정도 줄여서 한번 끓여 보겠습니다. 무가 한 투명해질 때까지요. 한 십 분에서 이십 분 정도 불을 약간 줄여서 끓였습니다. 네, 끓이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여기에 이제 파를 넣어 보겠습니다. 파는 흰 거하고 파란 거하고 합해서 적당량을 넣어 볼게요. 그리고 이제 제가 좀 시원하라고 청양고추인데요. 이거를 한 개를 넣겠습니다. 아이가 있는 집은 넣지 않아도 됩니다. 네, 이렇게 해서 한, 어, 일 분 정도, 어, 뚜껑 닫고 일 분 정도 더 파만 익도록 두겠습니다. 네, 청양고추도 한 개 내지 두 개 넣고요. 어, 파도 넣어서 한 일, 이 분 정도 더 끓였습니다. 다음 그릇에 한번 담아 보겠습니다. 네, 어, 한우 양지로 끓인 소고기 무국. 어, 소고기를 뭐 많이 넣지는 않았지만 지금 맛을 보니까 아주 시원하고 아주 속이 그냥 다 시원해집니다. 어, 술 먹고 난 다음에 술 해장국으로도 좋을 것 같아요. 네, 여러분도 한번 끓여보세요. 어, 과정도 아주 간단합니다. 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마음에 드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